안녕하세요, 성민식당입니다. 두 생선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살을 봤을 때 위쪽과 아래쪽에 색이 약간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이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방법인데요. 제가 이 방법을 처음 알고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왜냐하면 기껏 숙성을 한다고 해도 길게는 이틀, 3일 정도밖에 안 했는데, 이 방법을 통하면 2주 넘게도 생선을 숙성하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이죠.
25 年、25年。
자, 이 방법을 만드신 분은 일본의 하세가와 수산에서 근무하시는 츠모토 미츠히로라는 분이 만든 방법입니다.
もちろん、もちろん。僕。
이분의 이름을 따서 흔히 츠모토식 숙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원리는 생선의 오염 원인이 될 수 있는 척추와 피를 수압을 이용해서 제거를 한 다음에 진공 포장을 해서 차가운 물에 담가서 숙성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에서 나오는 노량진의 부안수산이라든지 생선 손질 영상을 자주 올리시는 유튜버 수아빠님이라든지 현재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츠모토식 숙성을 해서 초밥을 만드는 가게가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박사님께 검색을 하면 저 처리 도구를 팔기는 합니다. 그런데 비용도 그렇고 가정집에서 설치하기에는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좀 곤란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방구석 야매 요리사답게 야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몰모트가 되어줄 친구는 메지입니다. 메지라고 하면은 참치새끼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제가 자주 다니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는 메지라고 하면은 저렇게 새끼방어를 메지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강원도에 가면 마레미라고도 부르고요. 일단은 이날 제가 5,000원에 사왔는데, 이 새끼방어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있지는 않지만 한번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사실 저도 새끼방어를 이때 처음 제대로 먹어보는 거기 때문에 맛이 있을지 없을지는 예상을 하지 못했고 그냥 테스트한다는 생각으로 데려왔어요. 자, 그래서 생선 손질하는 것은 비슷합니다. 대가리를 떼내고 내장을 꺼내주는 거죠. 큰 방어 같으면 껍질을 스키비키라고 해서 깎아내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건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바로 포를 뜰 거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껍질을 제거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이 새끼방어 같은 경우에는 굳이 숙성을 하지 않는 편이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꼬리를 단숨에 잘라줘서 단면을 깔끔하게 만들고요. 주사기를 이용해서 생선의 혈관에다가 물을 쏘아주는 겁니다. 저 척추뼈 위아래로 위쪽에는 신경, 아래쪽에는 대동맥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 주사기를 동맥에 넣고 물을 쏴주는 거죠. 노즐을 이용하는 거에 비해서 훨씬 귀찮긴 하겠습니다만 저 주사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하기에는 약간 귀찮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선을 뒤집어서 저 끝쪽 안에도 물을 좀 싸줬습니다. 이 주사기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너무 가늘기 때문에 육고기를 염지할 때 쓰는 큰 바늘이 있는 주사기 같은 것을 이용하면 조금 큰 생선도 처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쪽에서 물을 쏘니까 꼬리 쪽으로 핏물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앞쪽에 대동맥에도 바늘을 넣고 물을 좀 싸줬습니다. 네, 진정한 수동이기 때문에 수압은 좀 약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피를 내보내는 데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일 테니까 잘 보이는 각도로 한번 바꿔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항공샷으로 보시게 되면 저 척추 핏대 있는 안쪽으로 물을 쏴주니까 꼬리 쪽으로 저렇게 피가 섞인 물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전처리를 할 때 저 핏대 부분을 열심히 칫솔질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핏물이 나온다는 거는 앞에서 했던 작업으로는 빠지지 않는 핏물들이 있었다는 얘기죠. 자, 저도 처음 해보니까 신기해가지고 이쪽 구멍에도 찔러보고 대동맥에도 찔러보고 여기저기 찔러봤습니다. 확실히 보시게 되면 배 안쪽이 좀 더 핏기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꼬리 쪽에서도 물을 이렇게 쏘면 저 안쪽에서 피가 섞인 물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생선 손질할 때 저 안쪽을 깨끗하게 씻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정도 깨끗하게 씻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핏물이 나오는 거 보면 생각보다 그동안 먹었던 회에 핏물이 조금 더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투명한 물이 나올 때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츠모토식으로 물을 쏴줄 때 약간 걱정되는 지점은 수압 때문에 살이 좀 파괴되거나 살이 물을 먹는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차피 주사기로 압력이 셀래야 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투명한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쏴줬고요. 그 다음에 아직 핏물이 조금 더 나온 게 있으니까 한 번 더 깨끗하게 세척을 해줬습니다. 자, 오로시 작업을 하기 전에 겉에 있는 물기를 닦아주고 있습니다. 얘는 스키비키를 하려다가 마른 건데 아까의 꼬리를 잘라낸 녀석이 안쪽까지 물을 쏴준 애고 꼬리를 붙어있는 녀석은 그냥 평소대로 씻기만 한 애예요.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두 마리를 다 데려왔습니다. 자, 얼핏 보기에도 주사기로 물을 쏴준 녀석이 안쪽이 훨씬 깨끗해 보이는데, 자, 비교를 하면 이렇습니다. 자, 위쪽이 물 안 쏜 녀석, 아래쪽이 물을 쏜 녀석인데 정확히 같은 위치는 아니어도 그래도 확연하게 차이가 보이죠. 자, 맛을 떠나서 겉보기에 깨끗해 보이니까 기분은 좋더라고요. 자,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각도를 잘 못 맞춰서 죄송합니다. 자, 위에가 물을 안 쏜 녀석, 밑에가 물을 쏴준 녀석이에요. 일단은 이 작업의 목적이 단순히 깨끗하게 처리하기 위함이 아니라 살의 피를 최대한 먹지 않게 하는 것에 있으니까 과연 이렇게 주사기로 혈관에 물을 쏴서 살의 색깔이 다른지 다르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일단 오롯이를 떴습니다. 어차피 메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숙성해서 먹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얘는 요런 색으로 나왔고요. 자, 이 꼬리를 잘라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주사기로 혈관에 물을 쏴준 녀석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때가 많이 기대가 됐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츠모토 노즐이 좀 비싼 편이고 집에서 설치를 하려면 수도관을 따로 따야 한다든지 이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 주사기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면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색이 확실히 아까에 비해서 붉은 부분이 없어 보이죠? 확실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각각 작업한 녀석을 한 장씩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꺼낸 거는 츠모토식으로 물을 쏴주지 않은 거고 위에 있는 녀석이 물을 쏴준 건데, 자, 보시게 되면 확실히 위쪽에 있는 생선이, 그러니까 여기는 아래쪽이죠. 아래쪽에 있는 생선이 색감이 좀 더 흰빛이 많이 나는데, 자, 보시면 이 부분은 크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큰 효과가 있겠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주사기를 구매한 거는 이 방어 정도가 아니라 좀 더 작은 전어나 요런 거를 전처리할 때 하려고 산 거기 때문에 이 혈관 구멍이랑 주사 바늘의 사이즈도 잘 안 맞고 그렇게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차이가 나와서 매우 기뻤습니다. 자, 애석한 점은 제가 이렇게 한 장 한 장 손질을 하고 여러 명한테 먹여본 다음에 차이가 나냐, 그래서 좀 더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고 그 다음에 숙성을 해서 숙성했을 때 저 작업을 한 것과 하지 않은 것의 차이를 좀 더 비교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실험 설계를 하면 좋을 텐데, 자, 애초에 저렇게 살의 색깔이 차이가 날 정도로 뭔가 효과가 있을 거라고는 일도 생각을 못해서 거기까지는 제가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맛이 얼마나 차이가 나냐, 뭐 숙성이 얼마나 차이가 나냐, 이게 궁금하실 분들에게는 자, 정확한 답을 드리기는 어렵다라는 안타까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손질했습니다. 이때 메지가 한 마리에 5,000원짜리였고 두 마리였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먹는데 2박 3일이 걸렸어요. 제가 양이 작아서 그렇기도 합니다. 그래서 잡은 날 처음에 저렇게 회를 떠서 먹어봤는데 물론 대방어처럼 고소한 맛이나 감칠맛이 진하지는 않아요. 근데 작아서 그런지 살도 좀 탱탱한 편이고요. 그리고 메지 중에서도 약간 이 소화 비만인 친구여서 그런지 고소한 맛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뱃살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카메라가 초점을 잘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뱃살도 어느 정도 하얗게 기름이 차 있어서 아마 이 시즌부터 겨울까지는 가성비로는 가장 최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츠모토 처리 도전해 봤고요. 지금까지 성민식당이었습니다. 라고 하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이 방어를 이용한 간단한 요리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 요리의 이름은 방어 카르파초 내지는 방어 세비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두 요리의 사이 어딘가쯤에 있기 때문이에요. 방어를 넓게 떠서 접시에 올려주시고 살이 좀 풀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두께도 좀 있는 게 좋아요. 자, 이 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넉넉히 뿌려줍니다. 그리고 씹는 맛을 즐길 수 있게 왕소금을 넉넉히 뿌려주세요. 저는 허브오일도 한 번 더 뿌렸는데 큰 의미는 없었어요. 그 다음에 레몬즙을 2스푼 정도 골고루 넉넉히 뿌려주십시오. 자, 마무리로 후추를 좀 뿌려주면 생선의 간은 다 끝난 거예요. 이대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색감과 식감을 위해서 핑크페퍼를 조금 더 올려줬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 지루하지 않게 먹을 수 있도록 caperberry를 올려줬어요. 자, 이렇게 방어 세비체가 완성됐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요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성민식당이었습니다.